최고의 조건 아닐까요?
그러니까요. 할인 다 받고 하면요, 진짜 G80보다 훨씬 훨씬 더 저렴한 E클래스가 되니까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뭐 실적을 맞춰야 된다라는 이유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26년식에 대한 E클래스가 또 나오잖아요. 근데 바뀌는 게 크게 없죠. 근데 이 날짜가 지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 이 조건으로 진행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오늘 급하게 카메라를 좀 켰는데요. E클래스 E200 아방가르드 때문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할인이 굉장히 높았잖아요. 기존에 두 가지 조건으로 할인이 있었습니다. 타사 현금 조건, 그리고 제휴사. 제휴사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 파이낸셜을 사용해야지만 제휴사 조건이었잖아요. 그래서 1200만원 그리고 1300만원 정도의 할인이 가능했습니다. 이 할인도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도 일단 구매를 했거든요. 회사 차량으로 구매를 했는데 저는 1250만원의 할인을 받고 구매를 했단 말이죠. 민준 한 달 전에 구매했잖아요. 근데 지금 할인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제가 중요하게 설명드리고 싶은 건요, 지금 할인이 올라간 금액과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차량, 그리고 언제까지 이 할인이 유효한지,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할인 말씀을 드리면요, 현금 타사 조건 같은 경우에는요, 최대 할인이 1,500만 원입니다. 무려 300만 원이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제휴사 조건은요, 1,700만 원이에요.
E클래스가 1700이요?
네, E클래스가.
이야.
근데 지금 제가 촬영 한두 시간 전에만 보더라도 한 딜러사에서 재고가 있었는데 재고가 60대였거든요. 단 30분 만에 60대가 다 소진이 됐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엄청난 할인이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재고가 소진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급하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1500 그리고 1700 남아있는 재고에 한해서만 진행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재고 있잖아요. 재고가 외관 색상, 실내 색상이 또 일치해야 구매를 하실 수 있다 보니까 그 인기 색상 있잖아요. 화이트, 뭐 블랙, 실내는 베이지, 브라운, 뭐 이런 색상들은 정말 빠르게 소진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E클래스를 내가 염두하고 있었다, 혹은 뭐 G80 혹은 중형 세단을 보고 있었다라고 하시면요, 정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구매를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빠르게 문의를 주시면 원하시는 재고 확인해 볼 거고요. 두 번째로 원하시는 구매 방식에 따라서 비교 견적까지도 빠르게 전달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견적으로 진행했을 때 가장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리스 월 납입료 제가 위에 띄워드리고 있어요. 조건은요, 항상 동일하죠. 60개월 기준 초기 비용 없고, 그리고 보증금 30%, 선납금 30% 기준으로 제가 띄워드리고 있다 보니까요, 이 견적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 날짜가 5월 28일이에요. 근데 이 날짜가 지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 이 조건으로 진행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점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할인이 높아진 이유가 뭐냐 라고 하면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뭐 실적을 맞춰야 된다 라는 이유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26년식에 대한 E클래스가 또 나오잖아요. 근데 바뀌는 게 크게 없죠. AMG 라인이 나오기는 하지만 그것까지는 필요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할인을 받고 이 E클래스를 구매하면 저는 정말 좋은 구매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비싸게 샀으니까. <laughs> 네.
최고의 조건 아닐까요?
그러니까요. 할인 다 받고 하면요, 진짜 G80보다 훨씬 훨씬 더 저렴한 E클래스가 되니까요. 신형으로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페이스리프트 혹은 풀 체인지까지도 아직까지 엄청난 기간이 남아있다 보니까 지금 조건이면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급하게 이야기한 것 같아서 정신이 없는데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자세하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 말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